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진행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한동훈, 조국은 사실상 탈옥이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이재명이는 조국을 석방시켜서 감금해버렸습니다. 정치적으로 완전히 감금했네요. 조국이는 완전히 손발이 다 묶여버렸습니다. 지금 보면 이재명이 수는 정말 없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동훈이가 조국이한테 이렇게 얘기했네요. 조국이는 무죄라면은 재심을 청구하라 이렇게 얘기했네요. 자, 그러니까 조국은 재심은 청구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국 탈옥을 인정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세요. 조국이 했는 말이 법적으로는 이미 마무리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적으로 국민 선택을 받겠다. 한마디로 예, 지방선거나 재보궐선거에 나오겠다는 뜻 아닙니까? 그 누구 마음대로 나옵니까? 조국이는 완전히 손발 다 묶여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한동훈이는 거물이죠. 엄청난 그야말로 큰 정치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을 누가 증명합니까? 자, 보세요. 여야 정치인들이 대권 나서는 모든 정치인들이 한동훈을 때리면서 나옵니다. 볼까요? 자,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모두 누굴 때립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김문수나 장동혁이나 모두 한동훈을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결국 장동혁도 직접 때리진 않습니다만은 한동훈을 배신자라고 하면서 한동훈을 때리고 있는 것이고요. 김문수도 어떻습니까? 계속 한동훈을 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홍준표는 어떻습니까? 나오면 무조건 한동훈을 때리는 것이고, 조국도 석방되자마자 누구부터 치고 나옵니까? 한동훈부터 치고 나옵니다. 결국 한동훈이 가장 센 사람이다. 자, 자기가 크려면은 가장 센 사람을 물고 늘어져야 되는 겁니다. 결국 여야 통틀어서 한동훈을 모두 때리고 나온다는 것은 한동훈이가 그만큼 거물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재명은 내가 생각한 이상으로 고수입니다. 그리고 박지원은 절대로 이재명한테는 안 됩니다. 박지원은 하수죠. 자, 이재명이는 조국을 특사로 석방시키면은, 그것도 팔 일오 특사로 석방시키면은 이재명이가 지지율 내려갈 것이다. 요거 다 알고 일부러 시킨 겁니다. 일부러 이재명 지지율이 팍 떨어지도록 해서 오히려 이재명 지지율이 안 떨어질까봐 팔 일오 특사하고 윤미향하고 너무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윤미향을 패키지로 끼워 넣어서 조국이를 나쁜 놈 만들어서 조국이를 특사 사면시켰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거 하나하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이재명이가 고수인지 여러분은 깜짝 놀랄 것입니다. 자, 한동훈은 이미 거물이 되었습니다. 모든 여야 대권 후보들이 한동훈을 때리면서 나옵니다. 무조건 나올 때 한동훈부터 때립니다. 김문수도 한동훈 때리게 하다가 한 방 먹었고요. 자, 기사 보면 알겠습니다만은 김문수도 한동훈 때리다가 한 방 먹었죠. 홍준표도 한동훈 때리다가 한 방 먹었고요. 장동혁도 간접적으로 한동훈을 때리고 있습니다. 조국도 사실상 탈옥을 하면서 한동훈 때리게 하다 한동훈한테 한 방 먹었습니다. 한동훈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무죄라고 생각하면 재심을 청구해라 하니까 조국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재심은 청구 안 한다. 한마디로 넉다운 됐죠. 조국이가 하는 말이 사법적으로 이미 마무리되었다. 그냥 선거에 나가서 국민 심판을 받겠다. 국민의 선택을 받겠다. 이렇게 싹 돌렸습니다. 한마디로 조국이가 거짓 선동을 하니까 한동훈이가 가장 아픈 곳, 그럼 재심 청구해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재심은 청구 안 한다. 이미 법적으로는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이재명 상당히 고수입니다. 조국을 광복절에 파렴치범 윤미향과 함께 이렇게 묶어서 윤미향을 이용해 지지율 폭락을 노린 것이죠. 자, 죽창가를 부른 조국을 특별 사면시키면은 오히려 조국이는 특사시키는 것이 맞죠. 그러나 일본 위안부한테 피해자인 일본 위안부의 등을 쳐먹은 윤미향과 함께 조국을 묶어서 사면시키면 어떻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어때요? 상당히 분노하겠죠. 이재명에 대한 이 특별 사면은 너무나 잘못되었다는 것을 국민들은 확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것을 노리고 지지율 하락을 노리고 일부러 조국과 윤미향을 사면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서열상으로 윤미향이가 조국보다도 종북 세력으로서는 더 서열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윤미향이가 조국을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것보다도 이재명은 오히려 조국을 석방시키는 것이 정치적으로 감금하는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자, 위안부 할머니를 등친 윤미향과 함께 패키지로 묶어서 광복절 특사를 시키면은 조국은 둘째치고 윤미향을 팔 일오 특사로 이 위안부 할머니들을 등쳐먹은 이 윤미향을 사면시킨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한테 상당히 반감을 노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지지율이 떨어지겠죠. 요걸 노린 것입니다. 조국만 그냥 사면 석방시키면은 지지율이 별로 안 떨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조국이는 죽창가를 불렀고 반일 선동을 하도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조국이를 사면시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안 떨어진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는 오히려 조국이 석방시킴으로 인해서 지지율, 민주당 지지율과 이재명의 지지율이 많이 떨어져야만이 상대적으로 어떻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조국을 반대하는 것이 되겠죠. 결국 조국이가 엄청 큰 죄인이 되는 겁니다. 조국을 큰 죄인 만드는 것이 바로 이재명이가 일부러 윤미향과 한데 묶어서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이재명이가 노린 것이죠. 자, 이재명이가 지지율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다는 것은 결국 조국이가 그만큼 나쁜 죄인이다라고 우리 국민들한테 어때요? 각인시키는 거죠. 팔일오 특사로 조국을 석방시켰다는 것이 우리 국민들은 전부 크게 잘못되었다. 조국이기 때문에 이재명이가 저렇게 지지율이 떨어졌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두 가지를 노린 것입니다. 하나는 조국이가 그만큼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나쁜 사람으로 인식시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조국이가 이재명한테 엄청 큰 은혜를 입은 것이 되는 겁니다. 이재명이는 지지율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서까지 조국이를 특별 사면시켜줬으니까 조국이는 이재명한테 엄청 큰 은혜를 입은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국은 이재명한테 반하는 그런 행동을 절대 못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조국이가 나중에 이재명 뒤통수를 치는 일이 있으면은 얼마나 친노 세력들한테 국민적 분노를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국이는 이제 이재명한테 절대 대들지 못하고 배신을 못하는 거죠. 그러나 조국이는 누구 세력입니까? 박지원 호남 세력이잖아요. 그러니까 박지원이가 바로 조국이가 석방되자마자 민주당 합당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민주당은 대표가 누굽니까? 친노 정청래죠. 결국 합당만 시켜주지 않으면 조국이는 뭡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조국당 비례, 조국당은 비례대표만 그냥 한 열 몇 명 됩니까? 그거 가지고 조국이가 뭘 하겠습니까? 조국이가 앞으로 보궐선거나 내년 지방선거 때 부산시장을 나가든 서울시장을 나가든 뭔 하려 그래도 민주당이 조국이 나가는데 후보를 안 내야 되잖아요. 결국 조국이는 이재명 민주당, 즉 정청래한테 발목이 잡힌 것입니다. 결국 조국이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무엇을 하겠습니까? 자, 조국이는 지금 석방시켜서 결국 정치적으로 완전히 이재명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조국이는 아무리 설치돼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보세요. 민주당이 합당시키지 않으면은 조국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조국이는 박지원 졸개고 호남 세력 아닙니까? 결국 민주당을 절대로 합당시키지 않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박찬대가, 즉 박지원 졸개가 대표가 되었으면 무조건 조국을 합당시키겠죠. 그러나, 그러나 박지원의 정적인 친노 이재명 세력, 즉 정청래가 대표가 됐기 때문에 절대로 합당을 안 시키죠. 그렇기 때문에 조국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조국이가 부산시장을 나왔습니다. 민주당에서 후보 내버리면 어때요? 아, 조국이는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재보궐선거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재보궐선거에 나갔습니다. 자, 결국 어때요? 이재명이가 민주당이 정청래가 그 지역에 후보를 안 내면은 조국이 되겠습니다만 후보를 내면은 조국이 될 리가 없죠. 결국은 조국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조국 때문에 지지율이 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까지 조국을 석방시켰다. 조국이는 이재명한테 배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조국입니다. 지금 뭐 현충원 참배하고 생쇼를 해봐야 이재명 정청래가 그냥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박지현은 그것을 알고 어때요? 석방되지 말자, 조국이는 무조건 민주당이 합당해야 된다고 지금 좌파 언론에 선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지현이는 이재명한테 당한 거죠. 결국 문재인과 박지현이 이재명을 협박했단 말입니다. 조국을 석방시키라. 그러니까 이재명이는 어 그래? 네가 협박을 해 감히. 그래 석방시켜줄게. 석방시켜서 오히려 정치적으로 완전히 감금시켜버렸죠. 정청래가 합당시켜주지 않는 한 그냥 조국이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완전히 감금된 상태고 정청래 마음대로 이재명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최강욱을 보니까 검찰총장 시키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 연수원장입니까? 그냥 시켰더라고요. 한마디로 조국과 최강욱을 완전히 한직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자, 결국 제가 지난 영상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재명이는 검찰과 싸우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검찰은 뭐 내연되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결국 지금 어, 형태로 봐서는. 그렇기 때문에 검찰총장 시켜봐야 그 검찰총장 몇 개월 못합니다. 이재명이 아는 것입니다. 검찰과 싸워서 이긴 사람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노무현도 졌고요. 문재인, 추미애 모두 검찰하고 싸우다가 모두 어때요? 나가 떨어졌습니다. 자, 결국 검찰로 하여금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박지원 호남 세력을 퇴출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검찰하고 굳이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결국 이재명이는 검찰하고 싸우지 않고 자기의 어떤 가장 큰 리스크인 대장동 사건, 대북송금 이런 것들을 모두 덮어야 되기 때문에 이화영을 어떻게든 특사로 사면시킬 것이고요. 이재명은 검찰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검찰한테 오히려 문재인과 박지원 호남 세력을 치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하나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이는 조국을 정치적으로는 그냥 감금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지금 아차 싶어서 박지원이가 어때요? 지금 호남 언론을 이용해서 무조건 조국을 합당시켜야 된다고 지금 계속 마이크에 대고 선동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아무리 그렇게 선동을 해도 시켜주고 안 시켜주고는 이재명한테 달려있는 것이고요. 민주당을 장악하고 있는 정청래한테 달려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박지원이 여러 번 이재명을 협박하다시피 했는데 그것을 받아주면서 오히려 대책이 한 것이 바로 자, 조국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지지율이 십 퍼센트 떨어지면서까지 사면시켜준 것, 결국 조국 석방은 정치적으로 강금시켜버렸다. 이제 조국은 민주당이 합당 안 하면은 그 어떤 선택의 여지도 없습니다. 국회의원 나가도 민주당이 허락해야 돼요. 조국 혁신당입니까? 뭐 어떤 데 나가더라도 어때요? 민주당이 후보를 내버리면은 조국 혁신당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은 이재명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조국, 어, 너는 그냥 잠시 쉬어 하면 쉬어야 되는 것이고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조국 혁신당은 후보 내는 족족 이재명한테, 즉 정청 친노 세력 정청래한테 모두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나 여기 나갈 건데 민주당에서 후보 낼 겁니까? 안 낼 겁니까? 아, 우리 낼 거야 하면은 못 나가는 거죠. 조국 혁신당은 후보 내는 순간 오히려 이재명을 은혜를 엄수로 갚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국은 아무 곳에도 단 한 군데도 후보를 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지방선거에서 어디 한직이나 그냥 경북지방이나 어때 가장 불리한데 조국을 한 군데 밀어주겠죠. 조국당을. 결국 조국이는 석방시켜서 정치적으로 완전히 손발 다 묶어버리고 감금을 시켜버렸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이는 조국을 석방시켜줬습니다. 문재인과 박지원이 석방시키라고 협박을 하니까 이재명은 어 알았어 석방시켜줄게 하면서 결국 석방시켜 놓으니까 조국이는 손발 다 묶였습니다. 앞으로 어디 후보 낼 때마다 이재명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이재명을 허락을 받지 않고 후보를 냈다가는 어때요? 그냥 역적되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지지율 십 퍼센트 떨어지면서까지 조국을 그렇게 석방시켜뒀더니 민주당을 해하는 행동을 해 조국 혁신당은 그냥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호남 박지원은 지금 호남 좌파 언론을 이용해서 벌써부터 조국을 합당시키려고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청래의 마음이고요. 정청래의 정적이 조국이죠. 그리고 정청래의 정적이 박지원 아닙니까? 얘네들은 정청래한테 그냥 한마디로 밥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청래가 당대표의 친노 세력입니다. 앞으로도 당대표는 계속 정청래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호남 세력 박지원이가 그동안에는 국회의원 쪽수 믿고 계속 정청래와 이재명을 협박하고 압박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제 박지원이가 쓸 카드는 다 썼다. 지금 국민의힘도 김무성 배신 세력들이 싹 정리되어 가잖아요. 그러니까 박지원도 자기 세력이 지금 결국 없는 겁니다. 하나하나 이재명이는 지금 국민의힘도 김무성 배신 세력들 하나하나 다 제거하고 있는 것이고요.
박지원 호남 세력, 문재인, 조국, 임종석 이 모든 세력들도 하나하나 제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는 김어준도 친노 세력으로 완전히 포섭한 것 같아요. 김어준도 상당히 높거든요, 이 정치 수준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김어준도 호남 세력에서 바로 친노 세력으로 갈아탄 것 같습니다. 결국 김어준까지 이재명이가 장악했다면은 결국은 문재인 심판만 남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토사구팽 이재명 사냥개를 이용해서 그냥 이 김무성 배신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을 완전히 퇴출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김무성 배신 세력과 박지원 호남 세력이 지금 나올 때마다 누굴 치고 있습니까? 전부 김문수나 홍준표나 조국이나 모두 김무성 졸개, 박지원 졸개들 아닙니까? 나올 때마다 한동훈을 치고 나옵니다. 한동훈이 그만큼 거물이란 뜻이죠. 큰 정치인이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토사구팽 이재명 사냥개는 지금 토끼 사냥 중입니다. 토끼들이 누굽니까? 김무성 졸 플러스 박지원 졸이죠. 문재인, 홍준표, 이준석, 김문수, 장동혁, 추경호, 나경원, 권영세, 권성동, 김기현, 이철규, 송언석, 윤희숙, 안철수, 이들이 모두가 지금 이 김무성 졸들이죠. 즉 토끼입니다. 지금 이들을 쫓고 있는 것이 바로 이재명 친노 세력이 이들을 쫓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안철수와 윤희숙이는 지금 모든 것을 다 알고, 윤희숙이는 어쩌면은 지금 한동훈 밑에 줄 서려고 하는데 한동훈이도 이제 모든 것을 다 알았을 것 같고요. 안철수도 이 능구렁이죠. 결국은 지금까지 김무성 뒤에 충성맹세하고 줄 섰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이가 얼마 전에 불러서 안철수한테 후보를 양보할 것을 아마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조경태를 밀면서 후보를 사퇴하면은 한동훈 뒤에 줄 선 것이고요. 안철수가 끝까지 가면은 지금까지 계속 김무성 뒤에 줄 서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김무성은 안철수한테 어, 끝까지 가. 조경태와 단일화 않고 끝까지 가면은 김문수나 장동혁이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김문수나 장동혁이가 되면은 누구를 합당시키겠어요? 똑같습니다. 보세요. 자, 민주당은 조국이를 합당시키려고 박지원이가 하는 것이죠. 이 조국을 합당시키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야지 이 친노 세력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재명이가 그것을 합당을 시켜주지 않죠. 즉 정청래 친노 세력이 조국이 원수인데 호남 세력인데 정적인데 왜 합당을 시켜주겠습니까? 안 시켜주죠. 자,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김무성 배신 세력이 김문수와 장동혁 둘 중에 하나가 되면 무조건 이준석을 합당시켜서 한동훈을 내쫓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민주당은 조국을 합당시켜서 이재명을 내쫓고 정청래를 내쫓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지금 싸우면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김무성과 박지원이 손잡고 최후의 발악이죠.
민주당 박지원이는 이재명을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고요. 국민의힘은 이준석을 합당시켜서 무조건 한동훈을 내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의 목적은 똑같은 것이나 이준석은 이미 이재명이가 살려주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 어제 국회 윤리특위를 칠 대 육으로 한 것 정청래가 모두 이준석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저는 최강욱을 검찰총장 시켜서 결국 최강욱과 조국을 검찰들의 밥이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결국은 그것도 아니고 조국은 그냥 저절로 죽는 것이고요. 최강욱은 그냥 한직으로 내보냈습니다. 결국 최강욱은 그냥 연기만 열심히 피우고 검찰총장 시킨다는 연기만 열심히 피우고 한직, 즉 민주당 연수원장으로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자, 자 이재명이는 분명히 했습니다. 자, 이재명이는 최강욱을 검찰총장 시켜준다고 왜 바람을 피웠을까요? 이재명이는 얼마나 머리 좋은지 보십시오. 자, 이재명이는 지금 보면 이재명이는 일석삼조를 노린 것입니다. 일타삼피죠. 자, 일타삼피가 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재인과 박지원 호남 세력이 이재명한테 압박을 했죠. 즉 민주당에는 호남 세력이 더 많기 때문에 조국을 석방시키라, 문재인도 조국을 석방시키라 라고 하니까 어때요? 그것을 들어줍니다. 들어준과 동시에 윤미향과 최강욱을 같이 넣습니다. 넣어서 윤미향으로 하여금 조국을 관리하게 만들고, 자, 종북 세력 중에서는 윤미향이 가장 서열이 높다고 말씀드렸어요. 윤미향 남편이 서열이 가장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미향으로 하여금 조국을 관리하게 만들고 결국 조국은 석방시켜줘 봐야 민주당에 합당만 시켜주지 않으면은 조국은 지역구도 아닙니다. 비례대표 정당이기 때문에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민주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고 민주당이 허락을 해야만이 후보를 낼 수가 있는 것이지 조국은 스스로 뭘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민주당 정청래의 허락을 맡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석방시켜 준 것이 오히려 정치적으로 조국은 감금시켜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조국과 가장 친한 최강욱을 석방시켜주고 석방시켜주면서 어떻습니까? 언론 플레이를 했죠. 최강욱을 검찰총장 시켜줄 것처럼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했습니다. 자, 결국은 저는 최강욱을 조국과 함께 결국 검찰들의 밥이 되도록 해서 최강욱과 조국을 퇴출시킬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이재명이는 검찰들한테 아, 나는 검찰하고 싸우지 않을 거야를 분명히 보여준 거죠. 이 검찰들은 어떻습니까? 아, 이재명이가 검찰을 없앨 것이고 검찰과 싸울 것이다 이렇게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재명이는 어, 나는 검찰들과 싸우지 않을 거야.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강욱을 오히려 사면에 넣고 또 최강욱을 검찰총장 시킬 것처럼 언론 플레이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강욱을 검찰총장 시키지 않고 오히려 한직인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은 이재명이가 검찰들한테 완전한 메시지를 준 것이죠. 나는 검찰들과 싸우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내 리스크인 이화영을 나중에 사면시키기 위한 그냥 전초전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결국은 이재명이는 검찰들과 싸우지 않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그런 액션을 취했다. 즉 일타삼피, 일석삼조를 노렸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재명이는 무조건 문재인을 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문재인과 박지원은 계속 민주당에서 호남 세력이 더 많은 것을 내세워서 이재명을 계속 협박하고 압박해서 조국도 석방시키라고 계속 압박을 했던 것이고요. 결국 이재명이는 이제 조국도 허수아비 만들어버렸고요. 조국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역구가 아니고 비례대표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조국 당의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도 아닙니다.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조국이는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민주당에 합당만 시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준석이를 국민의힘에 합당만 시켜주지 않으면 이준석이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김무성이가 무조건 김문수와 장동혁을 내세워서 둘 중에 하나가, 되, 하나가 되면은 이준석을 합당시켜서 이준석을 당대표 만드는 것이 목적이고, 박지원은 마찬가지죠. 어떻게든 조국을 합당시켜서 조국을 호남 세력의 리더로 만들겠다는 걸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지원과 김무성은 이준석과 조국을 내세워서 지금 이재명을 치려고 하는 것이고, 국민의힘 친박을 치려고 하는 것이고, 한동훈을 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결국 박지원과 김무성은 스스로 몰락하는 길을 걷고 있다. 이재명이가 보통 머리가 아닙니다. 이제 박지원은 이재명한테 무릎 꿇을 일만 남은 것이고요. 박지원을 치기 전에 누굴 먼저 친다고요? 이준석 칠 것이고요. 문재인 곧 치고 들어갑니다. 문재인 딸은 어때요? 바로 봐준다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 딸을 봐준다는 것은 결국 문재인을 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하나하나 문재인을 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박지원이가 이재명을 협박할 일도 없습니다. 이제 김무성은 직접 나설 수는 없는 것이고 무조건 아바타 이재, 이준석을 내세워 정치를 하려고 하는데 이준석, 김무성의 아바타 이준석이 없다는 것은 김무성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수밖에 없다. 결국 이준석과 조국만 정치적으로 퇴출해버리면은 김무성과 박지원은 저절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 이재명이가 이준석이나 조국 모두 손발을 묶어놨기 때문에 이제 이재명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문재인을 심판하는 것이다. 이제 수족들을 모두 다 잘랐고요. 박지원이 더 이상 이재명을 협박하고 압박할 그런 어떤 무기가 없어져 버렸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국민의힘은 죽어야 다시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무성 배신 세력이 완전히 죽어야만이 우파, 새로운 우파, 박근혜의 우파, 즉 한동훈을 내세운 박근혜 대통령의 우파가 다시 태어난다. 결국 흐름은 김문수나 장동혁이 되어서 민주당에서 내란 정당으로 국민의힘을 정당 해산시켜버리면 결국 국민의힘은 없어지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야 김무성 주식회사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한동훈이는 박정희의 환생이고요. 박근혜 대통령은 한동훈을 보고 아버지 박정희의 젊었을 때를 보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한동훈을 통해서 새로운 우파가 탄생할 것이다. 국민의힘이 죽어야 다시 한동훈의 우파가 태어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정치 읽기 구독자분들은 지금 이 정치 상황을 즐기시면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